예, 이 시간에 우리 내일 수능 시험 볼 우리 학생들 나왔는데 한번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이번에 시험 보는 학생들은 71명이 보내요. 점점 좀 수가 굉장히 줄어드는 것을 자꾸 느끼는데 이렇게 학생들은 자꾸 줄고 있어요. 예. 어린아이들은 더 줄고 있고 인구가 이렇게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피부로 자꾸 느끼게 되는데, 아무튼 이번에 71명 중에서 오늘 16명이 이렇게 참여해서 함께 기도하게 되었는데, 우리 아이는 못 왔지만 엄마나 아빠가 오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엄마나 아빠가 오신 분. 예, 애들 대신에. 예. 1층에도 있습니까? 예, 그래요. 우리 한번 이 시간에 조금 좀 나와서 우리 강대 위에 좀 올라오면 좋겠어요. 예, 이름을 내가 부르지 않을래. 예, 그냥 다 나오세요. 예, 우리 고3, 그 다음에 또 혹시 재수하는 이번에 시험 볼 사람들 전부 다 앞으로 좀 나오세요. 예. 예. 자, 이쪽으로 한번 쭉 서세요. 예. 예. 그래요. 이 강대가 이쪽으로 기울으면 안 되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면 나도 넘어지고 다 넘어지고. 네, 이쪽으로, 이쪽, 뒤쪽으로. 예, 예, 예. 그래요. 얼굴도 좀 여러분 보시고 제가 하나님 말씀을 한 구절 제가 좀 읽을게요. 들어보세요. 잘 들어요. 예. 베드로후서 2장 12절부터 15절까지인데요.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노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 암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떤 때나 이런 것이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아멘. 지금 반복되는 게 뭐예요? <laughs> 뭐예요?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한 번쯤 시험 준비하고 공부하는 거 하나라도, 한 번이라도 봤으면 생각이 다 났으면 좋겠지. 그죠? 근데 가물가물하단 말이에요. 그게 문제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다 까먹었어.
그런데도 어느 순간인가 이게 생각나게 한다면 그게 굉장히 정말 시험 하나가 더 맞는 거거든, 그죠? 그래서 정말 우리 성령께서는 우리를 생각나게 하시는 영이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예. 어이, 참 그 이상하네. 그건데 이거 내가 보긴 봤는데 그 책도 생각이 나는데 답이 생각이 안 나. 예? 답이 생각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그래서 생각나게 하시는 영께서 우리 함께 수험실에 들어가고 수험장에 들어갈 수 있죠. 우리 엄마도 못 들어가고 아빠도 못 들어가고 또 여러분을 가르쳤던 선생님도 수험장에 못 들어가. 그런데 성령께서는 그 수험장에 들어가실 수 있어요. 단지 공부 안 했던 것까지 생각나게 하는 건 없어. 그러나 공부했던 거 다 좀 생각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예, 이게 떨고 막 두려운 마음이 있으면 뭐든지 생각나고, 보통 때 생각나던 것도 생각이 안 나. 예. 나도 사람 이름이 이렇게 생각이 안 나거든요. 근데 생각 안 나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름을 부르면 나오거든. 참 희한해요. 예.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떨지 말고 그냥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좋은 성적 거둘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데까지 가는 거예요. 예. 그죠? 어떻게 인도하시나 하면서 그저 편안한 마음으로 여러분이 수험에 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한번 먼저 축복송을 한번 하고 그리고 우리 기도 한번 하겠는데요. 하나님이 너를 지키시는 자, 예, 손을 우리 수험생들에게 펼치고 한번 기도해 주시면 좋겠어요. 축복하는 마음으로. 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예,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는데, 우리 엄마 아빠들 오신 엄마 아빠들 계시죠? 앞으로 나오세요. 예, 또 우리 목사님들 나오세요. 예, 우리 목사님들과 또 우리 엄마 아빠들 아이들 머리에 손을 얹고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는데, 너희들 뭐 잠깐 무릎 꿇어도 되지? 그래, 한번 무릎을 좀 이쪽으로 나와서, 예, 앞으로 이게 두 줄로 이렇게 서면 좋겠어. 예, 잠깐 무릎을 좀 꿇으세요. 예, 무릎 못 꿇는 사람들은 괜찮아. 그러면서 왜냐하면 너희들이 키가 커서 그래. 엄마가 이렇게 해야 되거든. 그래서 키 큰 사람들은 좀 앉으면 좋겠어. 예, 예, 그래, 여기 앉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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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예, 이제 앞으로 나와서 요 앞으로도 앉으세요. 요 앞으로도, 예, 앞으로도 앉으세요. 예, 예. 자, 키 큰 사람은 조금 앉으면 좋겠고, 예, 키 작은 사람은 서도 관계없어. 엄마 아빠 키, 예, 됐어요? 자, 그러면 엄마 아빠가 머리에 손을 얹으세요. 예, 아이의 머리에 손 얹으세요. 엄마 아빠는 머리에 손 얹어도 돼요. 예, 그 다음에 목사님들, 예, 저 엄마 아빠 안 오신 또 안 온 우리 학생들 있으면 그 같이 좀 해주시고 도와주시고, 또 그리고 우리 또 예, 엄마 아빠 오셨어도 우리 목사님들 오셔서 머리에서 손을 얹어주시면 좋겠네요. 예. 자, 한번 제가 기도할 테니까요. 우리 같은 마음으로 여러분이 기도해 주셔야 돼요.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내일 수능 시험을 치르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는 생각나게 하시는 영이라고 했습니다. 성령님, 우리와 함께 수험장에 들어가 주옵소서. 그동안 많은 실력 쌓아놨습니다. 그동안 기도하며 공부했습니다. 하나님, 공부했던 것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는 것 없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모든 수험장에서 생각나게 도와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험 잘 치르고 또 이 시험지를 잘 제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그동안 인도해 주셔서 잠 좀 자고 싶지만 잠도 많이 자지 못하고, 또 좀 어디 쉬고 싶고 놀고 싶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고 그저 공부에 매진한 하나님의 귀한 아들, 딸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꼭 붙잡아 주셔서 이번에 그 모든 결과가 좋은 결과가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혹시 이 시험 다 끝나고 나서 내게 만족할 만한 결과가 없다 할지라도 어떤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고 분명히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이 모든 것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자녀들의 앞날도 주관하고 계시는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아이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여기까지 잘 자라왔는데 앞으로도 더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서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인생 자체가 행복한 인생, 그리고 또한 성공한 인생, 승리하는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기쁘고 즐겁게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는 귀한 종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기까지 왔는데 시험 끝났다고 해서 모든 것 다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시작임을 기억하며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결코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곁을 떠나서 세상 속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 신앙의 큰 믿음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큰 거목으로 자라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그 나무 위에 많은 새들이 깃들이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축복을 받고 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흘러내릴 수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복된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엄마 아빠의 믿음이 지금 그 믿음의 손이 아이들의 머리에 얹혀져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믿음이 자녀들에게 흘러 흘러 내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며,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은혜가 넘치는 복된 주님의 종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일 수험장 가는 길에도 지켜주시고 지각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가는 기간 동안, 가는 시간 동안에 차들 밀리지 않게 도와주시옵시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다른 어떤 것 가져가야 할 것 가져가지 못해서 이런 지참을 못해 여러 가지 걱정거리 생겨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시며, 또 옷도 적당하게 입어서 덥거나 추워서 또 시험을 못 치르는 일 없게 도와주시옵시며, 컨디션 최고의 컨디션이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기나 또 머리 아픈 거나 혹시 다른 어떤 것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시험에 지장 없도록 도와주시옵시며, 실력 발휘 확실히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건강한 몸 되게 하시고 건강한 마음 되게 도와주시고 건강한 신앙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혹시 실수하여서 이렇게 시험지를 잘못 보거나 시험의 그 내용들을 또 뚜렷이 구별하지 못하는 일 없게 도와주시옵시고, 정확하게 문제를 볼 수 있게 하시고 정확하게 답을 써낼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그리하여서 아버지 시험 끝나고 나서 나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나님 하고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아이들 되게 도와주시옵시며, 결코 포기하지 말게 하시고 무엇보다 인생을 포기하지 말게 도와주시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귀한 종들로 세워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일이 기점이 되어서 오히려 하나님 더 붙잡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더 큰 축복 누릴 수 있는 복된 우리 아이들 되게 도와주시옵시며, 가정의 부모님들의 면류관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자랑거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의 큰 기쁨이 되게 하시고 세상 속에 나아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복된 아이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끝까지 이루어 주시고 인도하시며 오늘 밤 잠 잘 이루게 도와주시옵시고 내일 또 기분 좋게 일어나 시험장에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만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동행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우리 모두 시험생들 시험 잘 볼 수 있도록 우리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격려합니다. 축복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예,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들어가시면서 엄마, 물론 엄마 아빠만 먼저 좀 내려가 주세요. 엄마 아빠만 먼저 내려가 주시고요. 예, 예, 내려가 주시고 우리 학생들 우리 조그만 선물을 준비했어요. 예, 선물 준비했는데 하나씩, 옛날에는 뭐 엿 붙이고 <laughs> 뭐 떡 주고 그랬는데 요즘은 초콜릿이랍니다. 예, 자 하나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예, 저 마지막 아이가 내려갈 때까지 우리는 계속 박수 쳐주는 거예요. 자, 하나씩. 자, 예, 고맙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애들은 못하지만 엄마나 아빠 오신 분들은 나갈 때 요거 선물 꼭 좀 전달해 주세요.